산들투어 화요 명산 명소 투어단이 해미읍성 개심사 문수사 해미향교 서산 당일치기 여행을 하기 위해 떠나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개심사는 육백오십사 년 의자왕 시절에 창건하여 개원사로 하였으나 천구백오십 년도 중창하면서 개심사라고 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서산 개심사는 근처의 문수사와 더불어 벚꽃 꽃잎이 여러 겹수로 되어 있는 왕벚꽃, 겹벚꽃, 특히 청벚꽃과 홍벚꽃의 명소이기도 합니다. 꽃잎이 몽글몽글 솜사탕처럼 뭉쳐져 있고 크고 아름답기도 하고요. 전국적으로 흔하지 않는 초록빛이 도는 청벚꽃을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겹벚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겹벚꽃은 겹벚나무에서 피는 꽃입니다. 겹벚나무는 일본 산벚나무를 육종해 만든 품종으로 어린 잎은 붉은 갈색이지만 커 가면서 점점 녹색을 띈다고 합니다. 겹벚꽃은 일반 벚나무보다 늦게 피는데 사월 중순에서 오월 초쯤 되어야 핀다고 합니다.
올해는 날씨 영향으로 사월 말에 거의 다 지고 말았습니다. 겹벚꽃은 흰색이 섞인 분홍꽃이 겹꽃으로 피어나는데 씨방과 꽃잎이 변해서 꽃이 되기 때문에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합니다. 일반 벚꽃에 한 개의 암술과 한 개의 수술이 있어 꽃잎에 열매를 맺는데 겹벚꽃은 암술이 퇴화되어 꽃잎으로 변하기 때문에 열매를 맺지 못하고 그 대신 꽃잎이 한 장 더해 진한 색감과 풍부한 꽃잎으로 장관을 이룹니다. 서산 개심사에서 약 오 킬로미터에 있는 문수사에 도착합니다. 개심사에 버금나는 벚꽃 꽃잎이 여러 겹수로 되어 있는 왕벚꽃, 겹벚꽃, 홍벚꽃의 명소이지요. 그러나 이곳도 날씨 영향으로 일주일 전에 지기 시작했습니다. 중간중간에 남아있는 꽃잎에 만족하고 무수히 떨어진 꽃잎 무더기를 보고 왔습니다. 백 년 넘은 배롱나무에서 인생샷 남겨주는 행복감이 있었습니다. 서산 목장을 지납니다. 서산 목장은 여의도 면적의 네 배 크기에 천구백육십구 년 김종필 전 국무총리가 조선시대 십이 진산이었던 상왕산의 삼백칠 미터의 울창한 숲을 베어내고 우리나라 최대의 목장을 만들었답니다. 서산 목장은 그 후 전두환 정권이 들어서면서 부전축제 재산 환수란 절차를 거쳐 지금의 농협 가축 개량 사업소로 바뀌었습니다. 해미향교입니다. 해미향교는 충청남도 서산시 해미면에 있는 조선 전기에 창립된 향교 교육시설입니다. 삼백 년 이상 느티나무가 있는 해미향교 입구에 큰 나무가 해미향교의 보호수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유적지를 가볼 만한 곳이지만은 대부분 입구에 즐비한 아람들이 노거수들을 보며 발길을 멈추게 됩니다. 오랜 세월 마을의 역사와 함께 해온 것을 알기에 경외감을 느끼는 곳입니다. 하물며 기본 삼백 년이 넘은 느티나무가 열세 그루나 향교 입구에 즐비한 모습을 보며 이처럼 거목들이 즐비한 곳을 찾아보기는 어렵다고 생각이 되네요. 맛도 있고 정도 있는 해미읍성 골목 식당으로 가봅니다. 해미읍성은 입장료도 없고 주차료도 받지 않습니다. 이런 인심은 읍성 앞 골목 시장을 살리는 원천이 됐다고 생각됩니다. 해미읍성으로 들어갑니다. 바다가 아름답다는 의미의 해미라는 지명은 조선시대부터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내포 문화의 중심이었던 서산 지역은 훌륭한 문화관광지, 문화유적지가 되는 곳이 많습니다. 서산에는 수많은 문화유적지가 있는 곳입니다. 오늘 서산 당일 코스 여행지로 선조들의 발자취를 생생하게 느껴보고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만드는 시간이 되었습니다.